안녕하세요. 오늘은 레퀴엠에 나오는 정말 아름다운 라틴어 기도문 한 구절을 같이 배워볼 거예요. 바로 Exaudi orationem meam으로 시작하는 구절입니다.
네, 바로 이 문장입니다. Exaudi orationem meam, a te omnis caro veniet. 이 구절은 시편 육십오 편에서 온 건데요. 하느님을 향한 아주 깊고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는 기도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가장 먼저 뭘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바로 발음이죠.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같이 소리내서 따라 해보는 거예요.
자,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세요. Exaudi orationem meam a te omnis caro veniet. 어떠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이번엔 여러분 차례입니다. 소리내서 한번 따라 읽어보세요.
네, 좋습니다. 이제 입에 좀 붙으셨나요? 그럼 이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이 문장이 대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지 단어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나오는 단어 exaudi입니다. 들어주소서라는 뜻인데 그냥 듣다가 아니고요. 제발 들어주세요 하고 강하게 요청하는 그런 느낌의 명령형 동사예요. 아주 간절한 호소가 담겨 있죠.
그럼 대체 뭘 들어달라는 걸까요? 바로 뒤에 나옵니다. Orationem, 바로 기도를 말이죠. Exaudi라는 동사가 무엇을 들어줘야 하는지 그 대상을 딱 짚어주는 말입니다.
그리고 meam, 이건 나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바로 앞 단어랑 합치면 orationem meam, 즉 나의 기도가 되는 겁니다. 다른 누구의 기도가 아니라 바로 나의 간절한 기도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문장의 전반부, 나의 기도를 들어주소서였어요. 그럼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 볼까요? Ad이라는 단어로 시작하는데요. 이건 주녀, 주념에게나 주념 쪽으로 같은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누구에게로 가는 걸까요? 바로 te, 당신입니다. 그래서 ad te라고 하면 당신에게로 라는 말이 완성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당신은 네, 당연히 하느님이시겠죠.
자, 다음 단어는 omnis입니다. 이건 모든, 전부라는 뜻을 가진 형용사인데요. 과연 무엇이 모든이라는 걸까요?
바로 caro입니다. 이 단어 원래 뜻은 살이나 육체거든요. 근데 이 기도문에서는 좀 더 넓은 의미로 쓰였어요. 그냥 몸뚱아리가 아니라 모든 사람, 그러니까 우리 인류 전체를 상징하는 말로요. 그래서 omnis caro는 모든 육신이 혹은 온 백성이 라고 이해하면 딱 맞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단어네요. Veniet, 오다라는 동사의 미래형이에요. 그냥 올 것이다 정도가 아니라 반드시 오게 될 것이다, 오리이다처럼 아주 강한 확신이 담겨 있는 예언과 같은 뉘앙스를 풍기죠.
자, 이렇게 단어라는 조각들을 하나하나 다 살펴봤네요. 이제 이 조각들을 다 맞춰서 문장 전체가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한번 볼까요?
Exaudi orationem meam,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어, 그리고 ad te omnes caro veniet, 온 백성이 당신께로 오리이다. 이걸 다 합쳐보면요. 저의 기도를 들어주시면 결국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당신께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라는 깊은 믿음의 고백이 되는 거죠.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자, 이제 이 문장이 가진 깊은 뜻을 우리가 알게 됐잖아요. 이 의미를 가슴에 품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천천히 소리내어 봅시다. Exaudi, orationem, meam, ad te omnes, caro, veniet. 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아름다운 라틴어 기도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랫동안 따뜻한 울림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